음악, 아름다웠던 모든 날. 자, 오늘 뉴스는요. 임영웅이 신곡인 천국보다 아름다운 영어로는 Heaven After를 좀 말씀을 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이 노래가 이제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것은 티저 영상을 이틀 전에 공개하지 않았습니까? DE 티저 영상의 유튜브의 조회수가요. 인기 급상 승통 동영상 1위를 차지했어요. 그만큼 지금 어이 노래가 다음 주 월요일에 이제 발매가 되지 않습니까? 전날 13일에는 크림 영상이 공개가 되고 14일에 오후 6시에 이제 각종 음원 사이트에 공개가 되는데 발매가 되는데 신곡이 대박을 예고하고 있어요. 대박을 칠 전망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팬들의 반응이 뜨겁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요. 노래는 이 신곡은 다음 주말에 첫 방송이 나가는 19일이죠. 제룩씨 천국보다 아름다운의 OST로 사용되지 않습니까? 이 드라마도 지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어이 천국보다 아름다운이라는 이 주말 드라마도 대박, 초대박을 예고하고 있다. 초대박이 될 전망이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여기 보면요. 티저 영상을 보면 Y 대사가요 너무너무 어이 찡해요. 이 드라마가 이렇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요. 드라마가 80세 모습으로 천국에 도착한 해숙이 김혜자고요. 그리고 이제 젊어진 남편 낙준이는 손석구예요. 손석구가 이렇게 연기를 하는데 80세 모습으로 천국에 도착한 해숙이 젊어진 남편 낙준과 재회하면서 벌어지는 현생 초월 로맨스 드라마거든요. 여기 대사에 보면요. 이렇습니다. 티저 영상 대사인데 여보, 천국에서는 모두가 행복해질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안아보자 우리 마누라.
나는 당신이 행복해지길 바란다 하면서 임영웅의 이제 가사가 들어간 노래가 나오지 않습니까? 아름다웠던 모든 날부시 눈에 부시던 모든 날 뭐 이렇게 가사가 나가는데 여기 보면요. 드럼과 날씀이 들리는 티저 음원에 반복 듣기라고 하는 이런 제목의 이게 쇼츠의 영상인데 아이 지금 팬들의 반응이요 난리예요. 난리. 여기 보면요. 임영웅 천국보다 아름다운 OST 소름 돋는 음색에 심쿵여서 빨리 보고 싶구나. 와 사랑합니다. 임영웅 뭐 이렇게 쓰고 있어요. 너무나 기다리던 단비 같은 반가운 소식. 지난해 연초에 3일 4일 그리고 이제 지난 연말에 고척 스카이돔에서 임영웅의 리사이틀 공연 이후에 이제 처음으로 공개적인 활동을 하는 거예요. 임영웅 님의 신곡인가요? 응원하고 사랑합니다. 첫 소절 듣고 울컥하네요. 임영 목소리는 천상의 목소리 같아요. 자, 4월 14일 월요일 오후 6시 멜론에서 임영웅 천국보다 아름다운 OST 음원을 만나요? 기대합니다. 댓글이요. 뜨거워요. 엄청나게 뜨거워요. 될 정도예요. 임영웅 행복한 아침 선물. 너무 기대가 됩니다. 임영웅 음색 뭐지? 임영웅이 가성은 천상계 첫 소절에 눈물이 난다. 기대 중이던 드라마였는데 거기에 임영웅까지 이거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천국이잖아. 이런 반응이에요. 임영웅 천국보다 아름다운 4월 14일 OST 대박나길 바랍니다. 임영웅 천국보다 아름다운 OST 울가수님 목소리에 녹아납니다. 영상 너무 짧아요. 목소리 좋다. 임영웅 전곡 빨리 듣고 싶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티저 영상이 유튜브에서 인기 동영상에 1위를 차지하지 않습니까? 지금 조회수가요. 하루만 하루 좀 넘었는데 58만 비호를 찍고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58만 비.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월 14일에 음원이 발매되면요. 아마 곧바로 top 10, 곧바로 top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될 정도로 지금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는 건니 신곡 아름다운 어천국보다 아름다운 신곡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요. 뜨겁습니다. 지금 댓글의 반응이 임영웅 천상의 목소리 가슴 깊이 파고드는 애절함 왜 이렇게 눈물이 날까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이렇게 쓰고 있어요. 여기 보면요. 들숨과 날숨이 들리는 티저 음원 반복 듣기라는 티저가 있는데 그걸 들으면 저작권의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앞부분에서 좀 여러분들이 들려 드렸고요. 기다리고 기다리는 소식이 이렇게 꽃들과 함께 오네요 라고 댓글을 쓰고 있습니다. 기다리던 OST 슬픈 드라마일 것 같은 느낌이 임영웅 성대를 또 갈아 끼웠네요. 느낌이 달라요. 천국보다 아름다운 자 이렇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든 대박이네요. 미쳤어. 미쳤어. 끝났어. 끝났어. 이런 아티스트는 세상에 둘도 없어요. 임영웅 기다리던 소식 반갑습니다. 천국보다 훨씬 더 아름다운 남자가 코 앞에 있었는데 바로 너야. 임영웅이다. 라고 이렇게 임영웅 팬 여러분들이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신곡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곡이 대박을 지금 예고하고 있는 거예요. 천국보다 아름다운 헤이번 애프터 영어로 이렇게 제목이 나오는 이유는 뭐냐? 이제 글로벌로 갈 예정이다. 글로벌 스타로 이제 성장할 예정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영어 제 노래 제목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 노래 신곡도 대박. 이 신곡을 OST로 쓰는 주말 드라마 JTBC의 천국보다 아름다운도 초대박을 지금 예고하고 있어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임영웅 이제 본격적으로 오래간만에 한 3개월 정도 됐나요? 활동의 기지개를 펴는 거예요. 활동에 신호탄을 터트린 거예요. 아마 이 노래 이후에 정규범 2집 부분이 조만간 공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많은 팬 여러분들이 지금 언제 정규 앨범이 집 나오느냐 기다리고 있고, 정규 앨범이 집이 나오면 언제 또 콘서트를 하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팬 여러분들, 영웅시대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우니 운이 초대박이 될 전망이고, 그리고 어이 노래 신곡을 OST로 쓰고 있는 주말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도 대박을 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모으고 있는 거예요. 음악 XIN V롱 베트 에모트 바이 바우 코 에노이 덩 투옹 두옹 에너 코 코 투 퐁 캐치빗 베 서즈데이 투 에노이 덩 캑 바이 바우 마우 벤 트렌 콩 탐 테트코 두다이 사천 투 뱅티행 한 비에이 코 튜더 임영웅 5월 가요계 올킬 예고. 14일 신곡 발매 즉각적인 핫 반응. 19일 OST 공개, 드라마까지 대박 기대. 영웅시대 입증하는 임영웅 효과. 임영웅 5월 가요계 올킬 예고. 14일 신곡 발매 즉각적인 핫 반응. 19일 OST 공개, 드라마까지 대박 기대. 영웅시대 입증하는 임영웅 효과. 가수 임영웅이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운 Heaven After로 5월 가요계의 거센 돌풍을 예고하며 팬들의 뜨거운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발매 전 공개된 티저 영상만으로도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임영웅 효과를 입증하고 있는 가운데 신곡은 오는 19일 JTBC 주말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의 OST로도 삽입될 예정이어서 가요계는 물론 드라마 팬들의 관심까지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티저 공개 직후 인기 급상승 동영상 1위. 음원 발매 전부터 심상치 않은 반응. 지난 12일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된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운 Heaven After의 티저 영상은 공개 직후 인기 급상승 동영상 1위를 차지하며 그의 뜨거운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단 며칠 만에 58만 뷰를 훌쩍 넘어서는 조회수를 기록하며 음원 발매 전부터 팬들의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티저 영상에 담긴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의 애틋한 장면들과 임영웅의 감미로운 목소리가 어우러지며 짧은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특히 아름다웠던 모든 날, 눈이 부시던 모든 날이라는 가사 일부가 공개되자 팬들은 첫 소절 듣고 울컥했다. 역시 임영웅의 목소리는 천상의 목소리 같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OST 삽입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 동반 대박 기대감 고조. 임영웅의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운 헤븐 애프터은 오는 19일 첫 방송을 앞두고 있는 JTBC 주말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의 OST로 사용될 예정이어서 더욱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드라마는 80세의 모습으로 천국에 도착한 해수, 김혜자, 이 젊어진 남편 낙준, 손석구 과 재회하면서 벌어지는 초월적인 로맨스를 그린 작품으로 김혜자와 손석구라는 대한민국 대표 배우들의 만남으로 방송 전부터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티저 영상 속 여보, 천국에서는 모두가 행복해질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안아보자, 우리 마누라. 나는 당신이 행복해지길 바란다 라는 애절한 대사와 임영웅의 감미로운 목소리가 어우러지며 드라마에 대한 기대감 역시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기대하던 드라마의 임영웅의 OST까지 이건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천국이다. 드라마와 노래 모두 대박 날 것 같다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3개월 만에 공식 활동 재개. 정규 2집 발매 임박? 이번 신곡 발매는 지난 연말 고척 스카이돔 콘서트 이후 약 3개월 만에 재개되는 임영웅의 공식 활동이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오랜만에 팬들 곁으로 돌아오는 그의 신곡에 대한 기대감이 남다른 것은 당연한 수순일 것입니다. 일부 팬들은 이번 신곡 발매를 신호탄으로 조만간 임영웅의 정규 2집 앨범 발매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추측을 조심스럽게 내놓고 있습니다. 지난 앨범 이후 오랜 시간 그의 새 앨범을 기다려온 팬들의 기대감이 이번 신곡의 폭발적인 반응을 통해 더욱 증폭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불어 새 앨범 발매 이후 개최될 콘서트에 대한 기대감 역시 벌써부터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영웅시대의 뜨거운 응원. 임영웅 효과는 현재 진행형. 신곡 발매 전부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은 그의 든든한 팬덤 영웅시대의 전폭적인 지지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티저 영상 공개 직후 팬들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뜨거운 응원 메시지를 쏟아내며 신곡에 대한 기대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목소리는 듣는 순간 눈물이 난다. 이번 신곡도 무조건 대박날 것 같다. 오랜만에 활동 재개하는 임영웅을 응원한다 등 팬들의 열정적인 반응은 임영웅 효과가 여전히 강력하다는 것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운 Heaven After는 오는 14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정식 발매될 예정입니다. 음원 발매와 더불어 19일 첫 방송되는 JTBC 주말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 OST 삽입까지 예고되며 임영웅은 5월 가요계는 물론 드라마 팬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팬들 곁으로 돌아온 임영웅의 활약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가수 임영웅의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운 Heaven After 이 발매 전부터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12일 공개된 티저 영상은 공개 직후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1위를 차지하며 임영웅의 컴백을 손꼽아 기다려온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입증했습니다. 이처럼 폭발적인 반응은 오는 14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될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운의 대박을 예감케 하고 있습니다. 티저 영상 공개 직후 유튜브 돌킬. 팬들의 뜨거운 기대감 입증. 이틀 전 공개된 천국보다 아름다운 티저 영상은 짧은 분량에도 불구하고 임영웅 특유의 감미로운 보이스와 드라마의 애틋한 분위기가 절묘하게 어우러져 팬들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특히 영상 속 여보, 천국에서는 모두가 행복해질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안아보자. 우리 마누라. 나는 당신이 행복해지길 바란다 라는 드라마 속 대사와 함께 흘러나오는 임영웅의 애절한 목소리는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티저 영상 공개 직후 유튜브 댓글창은 팬들의 뜨거운 반응으로 가득 찼습니다. 임영웅 천국보다 아름다운 OST 소름 돋는 음색에 심쿵, 너무나 기다리던 단비 같은 반가운 소식, 첫 소절 듣고 울컥하네요. 임영웅 목소리는 천상의 목소리 같아요. 기대 중이던 드라마였는데 거기에 임영웅까지. 이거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천국이잖아 등 폭발적인 댓글 반응은 임영웅의 컴백에 대한 팬들의 뜨거운 기대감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티저 영상은 공개된 지 하루 만에 58만 뷰를 훌쩍 넘어서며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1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러한 뜨거운 반응에 힘입어 오는 14일 음원 발매 직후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주요 음원 차트 상위권에 빠르게 진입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JTBC 주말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 OST 합류. 드라마 흥행까지 정조준. 임영웅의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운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는 이유는 바로 이 곡이 다음 주말 첫 방송을 앞두고 있는 JTBC 주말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의 OST로 사용된다는 점입니다.
배우 김혜숙과 손석구의 만남으로 방영 전부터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80세 모습으로 천국에 도착한 혜숙, 김혜숙, 이 젊어진 남편 낙준, 손석구 과 재회하면서 벌어지는 현생 초월 로맨스 드라마입니다. 티저 영상 속 애틋한 영상미와 배우들의 섬세한 연기는 드라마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리고 있으며 여기에 임영웅의 감성적인 보이스가 더해져 드라마의 감동을 더욱 극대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드라마 팬들 역시 임영웅의 목소리가 드라마 분위기와 너무 잘 어울린다, 드라마와 OST 모두 대박 날 것 같다는 반응을 보이며 드라마와 OST의 시너지 효과에 대한 기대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임영웅의 신곡이 화제성과 드라마 흥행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헤븐 애프터 영어 제목의 의미는? 글로벌 스타 도약 신호탄. 이번 신곡의 제목 천국보다 아름다운 뒤에 붙은 영어 제목 Heaven After 역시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Heaven After는 사후의 천국이라는 직역 외에도 지금 여기를 넘어선 영원한 아름다움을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는 임영웅이 이번 신곡을 통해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까지 염두에 두고 활동 영역을 넓혀나갈 것이라는 예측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동안 뛰어난 가창력과 진정성 있는 음악으로 폭넓은 팬층을 확보해온 임영웅은 이번 신곡을 통해 더욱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선보이며 글로벌 팬들의 마음까지 사로잡겠다는 포부를 드러낸 것으로 보입니다. Heaven After라는 영어 제목은 그의 글로벌 스타로서의 도약을 위한 첫걸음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3개월 만에 공식 활동 재개. 정규 2집 발매 임박? 이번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지난 연말 고척 스카이돔 리사이틀 공연 이후 약 3개월 만에 이루어지는 임영웅의 공식적인 활동 재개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들려온 그의 신곡 소식에 팬들은 뜨거운 환호와 응원을 보내고 있으며 이번 신곡 활동을 시작으로 그의 활발한 활동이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많은 팬들은 이번 신곡 발매 이후 조만간 발매될 것으로 예상되는 임영웅의 정규 2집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2022년 발매된 정규 1집 임허로 이후 오랜 시간 동안 그의 새 앨범을 기다려온 팬들은 이번 신곡의 성공적인 발매를 발판 삼아 정규 2집 역시 큰 성공을 거둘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더불어 새 앨범 발매 이후 개최될 콘서트에 대한 기대감 역시 벌써부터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처럼 임영웅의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음원 발매 전부터 뜨거운 화제성과 드라마 OST 합류, 글로벌 시장 진출 가능성, 그리고 오랜만에 공식 활동 재개라는 다양한 이슈들을 낳으며 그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신곡을 통해 임영웅은 또 어떤 새로운 기록을 써내려갈지, 그리고 그의 음악은 어디까지 뻗어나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